김흥국 이번 총선 때 나오셔갖고 <laughs> 엄청 열심히 하셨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같이 축구를 몇 번 했던 사람이라 아무튼 이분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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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분은 그 자리에 늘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방송에 많이 안 나오셨잖아요, 한동안.
예. 어, 방송에 안 나온 게 아니라 못 나온 거 아닌가요? 호랑나비 그걸 언제, 호랑나비 그거 하나 가지고 언제까지 써먹을 건데요? 어? 안 그래요? 또 많이 국민들이 그만큼 사랑해줬잖아요. 내가 그랬으면은 이분도 자기 자리에 위치해서 앉아 계셔야 되는데 무슨 정치판에 나오신다고 해가지고 오히려 안 나온 이분들은 못했어요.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. 어, 차라리 안 나왔으면은 그래도 이미지는 여기저기서 좋은 이미지는 갖고 계셨을 텐데 나옴으로써 이미지가 더 저는 밖으로 하락했다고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를 바라고 나오시지 마시지 그러셨어요.
음.
안 바라고 나, 나왔다면 내가 안 바랬으니까 또 속상한 것도 없을 것이고 또, 어, 음, 원망의 소리도 없었을 건데 분명히 뭐를 바랐으니까 한 자리를 내가 뭐 자리가 아니더라도 나를 서포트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을 좀 찾았던 것 같이 저는 느껴졌어요.
음.
거기에서 안 됐을 때 그냥 나한테 고맙다는 소리 안 했다 어쨌다 뭐, 어, 고생했다 소리 안 했다. 그분들이 자기 코가 석자인데 어, 지금 그런 말 할, 어, 말을 하게 생겼어요. 그건 잘 됐을 때는 하는 소리고요. 자기들이 졌는데 자기들이 지금 눈물바다인데 거기까지 가서 너 고마웠다 고생했다 그러겠어요? 그것은 너무 멀리 가신 것 같고요. 너무 많은 걸 바라셨던 것 같아요. 어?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는 여기서 김흥국 씨가 막 더 뜨거나 뭐 더 좋아지거나 그러지는 않고 자기의 위치만 지켜도 이분은 대단하신 거다 생각을 하고 계셨는데 있었는데 있었는데 조금 무리한 선택을 하지 않으셨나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.